그 말씀하신 대로 민주노총 이슈와 이 간첩 이슈가 같이 엮여졌어요.
음.
일단은 어, 언론 보도에서도 많이 봤겠지만 속보로 계속 뜨고 있습니다. 국정원과 경찰이 서울 민주노총과 일부 산별노조 그리고 특히 이제 보건의료 노조에 대한 압수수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유는 왜 갑자기 민주노총을 압수수색하느냐라고 우리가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 얼마 전에 제주도에서 히읗, 히읗, 기역, 히읗 사건, 간첩 사건이 국정원으로부터 포착이 됐어요.
음.
이거 히읗, 기역, 히읗 말해도 되나?
무슨 회?
한겨레. 네, 어, 보도가 다 됐습니다.
한겨레 말해도 되나? 네. 아, 한겨레라는 조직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간첩 행보를 벌이다가 우리 국정원에 파악이 된 거예요.
네. 음, 음.
근데 한겨레를 이렇게 이렇게 뒤져다 보니까 오? 여기 보니까 민주노총과의 관계성이 어떤 단서로서 드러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 민주노총 내에 간첩이 숨어 들어가 있을 수 있겠다라고 해가지고 우리 국정원 경찰이 수색을 벌이고 어, 지금 수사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어, 민주노총이 그 한겨레에서 관련이 있는 사람은 세 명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뭐 강모 씨, 박모 씨, 고모 씨 이렇게 세 명이 소위 말하는 정말로 친북 성향을 가진 이 세 명이 있었는데 이 세 명이 어디 출신이냐?
음.
우리가 이걸 여기서부터가 이제 복잡한 내용이 들어가는 거예요.
음.
사실은 이 민주노총과 간첩 너무 이 거대한 그림을 그려야 돼가지고 어디부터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민주노총에 다시 한번 정리하면 민주노총 일부에서 어떤 간첩 행위가 포착이 된 것이고 그 민주노총 일부에서 간첩 행위를 벌였던 사람이 이 강모 씨, 박모 씨, 고모 씨인데 이들이 어디 출신이다?
음.
그 유명한 경기동부연합 출신이다.
오.
예, 경기동부연합이라고 하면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그 통진당의 후에 있는
아.
네.
진보당의 어, 어떤 주축 세력이죠.
음, 음.
근데 이 경기동부연합의 핵심이 누구다? 이석기.
이석기.
음.
이석기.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그 이석기입니다. 그 이석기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다 아시잖아요. 예, 정말로 친북 좌파입니다.
음, 음.
네.
그냥 좌파도 아니고 친북, 엔엘 계열의 핵심. 아주 강성. 그 우리가 민혁당이라고 불리는 제가 정말 표현을 못하겠는 그 쌍비읍으로 시작하는 그 있잖아요. 예,
네네네.
음.
그 정말 그 조직들로부터 이루어진 그 경기동부연합의 핵심 수장으로서 이석기가 그 말하자면은 직간접적으로
음, 음.
음.
민주노총 지도부 일부에게 영향을 줬다 이런 거거든요.
정말 거기는 진짜 팔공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게 어 사실은 이 민주노총이 그 민주노총 전체가 다 나쁘다고 하긴 어려워요.
네.
네.
일반적으로 그 일반 노동자들도 가입돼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문제가 되는 몇몇 지도부들이 있어요. 주사파 지도부들이 있고 이들이 벌였던 지금까지 어떤 정치 행각이라는 것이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았거든요.
음.
네.
음.
광화문에서 시위하고 보이는데 한미동맹 해체를 들고 있어요.
음,
사드 배치 철회를 들고 있어요. 윤석열 퇴진을 들고 있어요.
아무런 상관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노동자의 권리를 산, 그, 지키는 것과 무엇보다도 이석기 해방이 나옵니다.
음, 음.
음.
광화문 한복판에서 이석기 의장님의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춤도 추고 노래도 불러요.
네네.
네.
이거는 노동자의 권리랑 아무런 상관이 없는 내용이잖아요.
음, 음.
근데 버젓이 민주노총의 이름을 걸고 그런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엄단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계속 갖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실제로 간첩들과 연루된 것들이 나오기 시작한 것이죠.
음, 음. 음.
그래서 이 부분은 어 뭐 경기동부연합의 어떤 그 운동권 조직부터 시작해가지고 민주노총의 역사들도 우리가 다 짚어봐야 되지만 여하튼 실제로 간첩이라고 불릴 수 있는 사람이 민주노총으로 침입을 해서 그 지도부의 의사결정에 영향을 줬다라는 것까지는 우리가 지금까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네.
음.
근데 여기에 대해서 내가 누구 탓을 해야 되느냐? 당연히 그 사람들이 제일 나쁜 놈들이죠.
네.
어디 우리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어, 친북 세력으로서 이런 간첩 행위를 벌이느냐. 이 사람들이 가장 엄단해야 되는 거고, 우리가 그 다음 지켜봐야 되는 것은 문재인 정부 때 과연 우리가 대공방첩을 잘했느냐.
음, 음. 그럼요.
여기에 대한 우리가 문제점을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음.
음, 음.
왜냐하면 문재인 정부 때 문재인 대통령 그랬잖아요. 임기 내에 종전선언하려고 굉장히 노력 많이 했잖아요.
네.
그러면서 국정원 내에 대공수사를 하는 역량들을 굉장히 축소해버렸어요.
네.
네.
방첩도 축소해버렸어요. 여기에 대해서 박지원 원장, 임종석 실장 책임 없겠습니까? 저는 분명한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윤 대통령이 여기에 대한 대응으로서 이번에 민주노총 안에 숨어 들어간 간첩들에 대한 대대적인 수사를 벌이게 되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국정원의 대공수사 역량을 늘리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직접 하신 바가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어, 일단은 잘 되고 있는 건데, 저는 이 정도로 정말 조직적으로 그리고 아주 암암리에 문재인 정부에서 버젓이 어, 활동을 하고 있었다는 사실 자체가 굉장히 큰 충격이었습니다.
음, 음. 사실 저는 그 지금 형님이 그 문재인 정부 당시 얘기를 해주셨습니다만 제일 좀 충격을 받았던 게 그 박지원 전 원장이 국정원장이 되면서 그 국정원의 서훈을 바꿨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거가 이제 문제가 됐던 게 서체가 또 이제 문제가 됐었던 게, 네, 신영복의
신영복. 네.
음.
서체를 가지고 그거를 만들었다라는 건 이건 대놓고 그냥 국정원을 그냥 해체시키겠다라는 저는 선전포고였다라고 보거든요.
국정원을 위해 정말 청춘을 바친 분들이 들으면은 깜짝 놀랄 일이죠.
네. 이 신영복 선생 같은 경우는 이 대한민국 법원에 의해 가지고 간첩 행위가 확인이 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구속이 됐었을 때 자기가 전향했다라고 하는 전향서를 쓰기는 썼습니다만 나중에 또 모 인터뷰를 통해서 글지였나요? 뭐 그거를 통해 가지고 자기 입장을 다시 번복하기도 했다, 이런 논란이 있으셨던 분인데, 그런 분의 글씨체를 가지고 진짜 간첩을 잡는 국정원의 그런 어떤 상징을 그렇게 만들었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어, 구체적인 어떤 통계치로 봤었을 때도 이천십일 년도부터 시작해가지고 매해마다 대한민국에서 네 건에서 한 다섯 건 정도의 간첩활동 활동들이 계속 적발이 됐었거든요.
음.
근데 희한하게 문재인 정부가 딱 들어서자마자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이게 거의 제로로 수렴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딱 세 명만 잡히게 돼요. 오 년 가까이 되는 시간 동안.
음.
그럼 도대체 간첩들이 뭐 갑자기 뭐 이 민주화의 맛을 봐가지고 아, 대한민국이 아름다운 나라니까 내가 더 이상 간첩 활동 안 해야 되겠다, 문재인 정부, 이럴 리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누가 보든지 간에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심지어 잡혔던 그 세 사람 같은 경우도 지금 구속이 다 풀렸습니다.
음.
올해. 예, 그게 이제 검찰, 검찰 측에서 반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법원이 전부 다 보석 허가를 내줬거든요.
네.
그러니까 도대체가 이 나라에서 이번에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이 잡은 요 사건이 전부 다 지금 혐의가 진실로 밝혀지게 된다면은, 기사를 제가 보니까 구십 년대 그 남로당 사건 이후로 가장 최대 간첩 사건이라고 할 정도로 이 어마어마한 사건이 이번에 터진 겁니다.
음. 네. 이게 제가 예전까지는 뇌피셜이어가지고 함부로 말을 못했는데 <clears throat> 이제는 하나둘 드러나서 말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예전에는 공작금을 받아서 간첩 행위를 하는 그런 시대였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 박원순, 문재인 그 환상의 투톱으로 우리가 또 시대를 이끌어 가던 시기에 어떤 시대가 오냐면 공작금을 받아서 간첩 행위를 하는 게 아니라 국가 예산을 받아가지고 우리 세금으로 이적 행위를 하는 그런 시대가 와버렸거든요.
네. 음, 음. 네.
정황은 포착하고 있지만 이렇게 함부로 말하지 못했는데 실제로 이번에 서울시 예산을 받아 보조금을 받아서 활동하던 단체가 그 돈을 받아가지고 북한 미화 책을 만들었던 그 사건이 있어서 지금 수사 중에 있습니다.
음.